어쩌다 마주친사연.
당신 돈 있어?
돈? 돈은 왜?
필요하니까 물어보는 거지.
아, 내가 돈이 어딨냐?
이번 겨울방학 때 애들 영어 특강도 보내야 하고 돈 들어갈 데가 한두 군데가 아니야.
얼마나 필요한데?
학원비만 400만 원.
에? 400만 원? 아, 영어 수학만 다니는데도?
더 놀라게 해줘?
뭐?
정규 수업은 또 따로 내야 해.
헐, 미친. 직장인 월급 수준을 넘어섰잖아.
겨울방학이 2달이잖아. 한 학년 올라가니까 할 게 얼마나 많은데.
아이,
게다가 생활비까지.
차라리 날 죽여라.
당신 진짜 돈 없어? 어디 숨겨놓은 돈 없냐고.
아, 숨겨놓은 돈이 어딨어. 월급쟁이한테 너무 많이 바라는 거 아니냐?
아, 어떡하지?
아휴, 차도 바꾸고 싶고 골프 풀세트로 사고 싶은데.
어디서 골프채 타령이야. 월급도 쥐꼬리 주제.
듣는 쥐꼬리 존심 상한다. 그만해.
아, 어떡하지? 아, 여보, 잘하면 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다.
어떻게? 은행이라도 털게?
까짓 거 털지 뭐.
농담이지?
농담 아니야. 우리도 이제 구질구질하게 살지 말고 좀 삐까번쩍하게 때 빼고 광내고 살자고.
아, 그니까 어떡해.
시골에 계신 당신 부모님 있잖아.
어머니 아버지?
어.
아이고, 돈 안 빌려주실걸.
누가 돈을 빌려? 그냥 우리가 가져오는 거지.
방법 있어?
있지. 아주 끝내주게 죽이는 방법. 어머님이나 아버님 신용카드 몇 개 있어?
모르겠는데?
그럼 보험은?
그것도 잘 모르지.
당신은 아는 게 뭐가 있어? 아들 맞아?
<laughs> 미안. 아이, 그러는 당신은? 당신도 연락 자주 안 하잖아.
그거야 뭐. <laughs> 아, 애가 갑자기 생기는 바람에 급하게 결혼하고 살다 보니 뭔가 좀 어색하고 그래서.
나도 똑같지 뭐.
그리고 나 별로 안 좋아하시는 느낌이 들어. 그러니 내가 살갑게 못하겠어. 아, 하여튼 지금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그렇지. 아이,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한테 어떻게 하려고?
내가 왕년에 보험회사에서 아주 잠깐 일한 짬으로 클린하게 처리하려고.
클린하게?
어머님 아버님 보험 정리 한번 해드린다고 하고 신분증, 공인인증서, 통장, 도장, 인감 다 받아오려고.
그렇다면
시골에 계신 분들이 뭘 알겠어. 신분증, 공인인증서.
통장만 있으면 폰 개통도 가능하고 신용카드 만들 수 있다는 거지. 요샌 스마트폰만 있으면 비대면으로 신용카드 만들잖아.
이 듣고 보니 좋은 방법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아버님 어머님 돌아가시면 그 돈들 다 자기한테 와. 아들이 둘이야 셋이야. 당신 하나밖에 더 있어? 아가씨야 뭐 좀만 떼주면 되고.
그치 그치. 아, 내가 큰아들이지.
달라진 건 받을 시기가 빨라진 것뿐 이상할 거 전혀 없어.
좋다. <laughs> 여보, 사랑해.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아버지가 그 보험 계약 해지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던데.
오, 그래? 잘 됐네. 역시 신은 우리 편이었어. <laughs> 이렇게 기회가 찾아왔잖아. 지금 당장 아버님한테 갔다 와야겠다.
<laughs> 너무 최고야. 아, 나 당신이랑 결혼하길 진짜 잘했나 봐.
<laughs> 우리의 삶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laughs>
<laughs> 아, 골프채야. 이 아빠가 간다. 이 아빠가 많이 예뻐해 줄게.
백들아, 기다려. 곧 새 친구가 올 거야. <laughs> 근데 어머니가 안 준다고 하면 어떡하지?
어머니는 그 아버지가 하라면 하실 거야. 옛날부터 그러셨으니까. 그리고 내가 아버지한테 잘 말해놓을게.
알았어. 여보, 확실하게 해야 돼.
오케이. 나만 믿으라고.
어머니, 저예요. 식사하셨어요?
네가 어쩐 일이야? 연락을 다 하고.
아, 자주 찾아뵙지 못해서 죄송해요.
용건만 말해라.
오늘 찾아뵈려고요.
갑자기?
혹시 수지 아빠가 아무 말 안 했나요?
뭘 말이냐?
아버님이 보험계약 해지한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래서 신분증이나 공인인증서 주시면 저희가 해드린다고.
그 개인정보인데 남한테 맡기기는 좀 그런데.
어머니, 제가 남인가요?
아니, 내 말은.
그이랑 결혼한 지 꽤 됐는데 아직도 제가 그렇게 싫으세요? 아, 서운하네요. 전 어머님이랑 잘 지내고 싶은데.
아니, 뭐 싫다기보단 아버지 개인정보라서 좀 그렇다는 거지.
<laughs> 전 이 집안의 며느리예요. 남이 아니라고요. 이제 저 좀 예뻐해 주시면 안 될까요? 그이도 저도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러니 예쁘게 봐주세요. 조금 이따 집으로 갈게요. 그리고 간 김에 아버님 보험 해지도 도와드릴게요.
그래, 알았다.
아, 궁금한 게 있는데요. 어머님 혹시 신용카드 몇 장 쓰세요?
그건 왜 물어보냐?
아이, 별건 아니고요. 많이 있으면 불편하실 것 같아서. 혜택 좋은 거 한 개만 있으면 되잖아요. 아, 이 통장, 저 통장, 결제 계좌도 여러 개 있으면 불편하고요.
뭐, 그럴 수도 있겠네. 카드는 여러 장 쓰고 있어.
아, 그렇구나. 그럼 제가 카드 정리해 드리고요. 이왕 하는 김에 보험도 봐드릴게요. 약관 같은 거 잘 알아둬야 나중에 제대로 보험금도 탈 수 있잖아요.
아, 알았다. 애들은 다 잘 있지?
아, 네, 잘 있어요. 요샌 학원에서 방학 특강이 있어서 엄청 바빠요. 직장인인 저희보다 더 바쁜 것 같아요. <laughs>
그렇구나. 아무튼 조심해서 와라.
네, 감사합니다. 가는 동안에 아버님 신분증, 공인인증서, 도장, 통장, 그리고 인감까지 준비해 주세요.
인감까지? 아, 알았다.
<laughs> 돈 받으러 조심해서 잘 갈게요. <laughs> 여보, 여보.
받아왔어?
어?
어머니랑 아버지 아무 말씀 없으셨지?
아버님은 괜찮았는데 어머님이 좀 그러셨어.
어머니가?
개인정보라서 맡기기가 좀 그러셨나 봐.
어머니가 눈치가 좀 빠르긴 한데. <laughs> 아버지가 잘 얘기하셨나 보다. 그러니 의심하면서도 맡기지.
<laughs> 이젠 우리에겐 시간이 돈이야. 내일 당장 자급제 폰 아무거나 사고 알뜰폰 유심칩 사서 끼워야겠다.
폰 개통되고 나면 바로 신용카드도 신청하고.
여보, 지금 생각났는데 아버님, 어머님 예전에 연금보험 가입하지 않으셨어?
했어.
그럼 그것까지 우리가 쓰자.
<laughs> 아이, 근데 그 보험계약 해지한 거 돈 달라고 하면 어쩌냐?
아휴, 돈 받으러 서울까지 찾아오시겠어? 말만 잘하면 돼. 여차하면 잠수 타면 돼. 아이, 설마 아들을 신고하겠어?
여보, 우리 이거 엄청난 일인 거 알지?
그래서 발뺌하게?
에이, 무슨 섭섭한 말씀. 부부는 일심동체.
<laughs> 여보, 기분이다. 차 바꿔.
정말? 아, 그럼 저 골프채 풀세트도?
당연하지. 내 백도 사고 애들 학원비부터 생활비까지 이제 다 해결이야. 카드론 대출까지 하면 완전 금상첨화 아니야?
<laughs> 우와, 끝내준다. 안 되겠어. 우리 기념 파티라도 하자.
뭔들 못하겠어. 다 해버려.
애비야, 바쁘냐?
아, 괜찮아요. 말씀하세요.
다름이 아니라 그 보험 계약 해지한 거 어떻게 됐냐?
아, 그거요?
기다리다 하도 답답해서 연락한다.
아, 그건 수지 엄마가 해서 전 잘 모르겠어요. 아, 이거저거 정리할 게 많은가 봐요.
아무리 많다고 해도 이렇게 오래 걸리냐?
아, 저도 회사라 오래 통 못해요. 저 자세한 건 며느리한테 물어보세요.
수지애미?
네.
알았다. 일 봐라. 바쁘지 않으면 나랑 얘기 좀 하자.
무슨 일 때문에 그러세요?
전에 아버지 보험 계약 해지는 했니?
그럼요.
근데 왜 돈이 안 들어오니?
심사하는데 오래 걸리나 봐요.
심사? 보험금 타는 것도 아닌데 웬 심사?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뭔데?
말해도 잘 모르시잖아요. 곧 들을 테니까 좀 기다리세요. 그럼 일하러 갈게요.
얘야, 수지애미야! 뭔데 이렇게 오래 걸려? 더 기다려봐야 하나? 뭔가 찜찜한데.
어머니, 이게 뭡니까? 고소장이라니요?
고소장을 보내니 이제야 연락이 되는구나.
기다리면 돈 드린다고 했잖아요.
내가 하도 이상해서 여기저기 좀 알아봤다. 아버지가 해약하지도 않았던 연금보험까지 싹 다 해약된 상태더구나.
그래서요?
네가 한 짓을 내 입으로 다 말해야 인정을 하겠다 이거냐? 오냐, 원하는 대로 해주마.
어쩌라고요?
아버지 개인정보를 통해서 폰 개통에 신용카드까지 아주 잘 만들어서 여기저기 열심히 긁고 다녔더구나. 마트, 네일샵, 애견용품에 정수기 렌탈까지, 차까지 뽑고 골프채 풀세트에 백까지.
어차피 그 돈 어머님 아버님 돌아가시고 안 계시면 그 애한테 오잖아요. 아가씨 얼마 떼주면 되고.
뭐라고? 그래서 이 늙은 시부모 등에 빨대를 꽂은 거야? 골수까지 뽑아먹을 셈이냐?
아, 참. 뭘 복잡하게 생각하세요. 유산 미리 받아갔다고 생각하시면 되잖아요. 빨리 고소 취하하세요. 배 아파 낳은 자식 어머니 손으로 감옥 보내고 싶으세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니들은 반성은커녕 그만둘 생각이 없어 보이더구나.
진짜 1억이에요? 여보, 당신이 말 좀 해봐. 어머님한테 고소 취하시라고.
어머니, 아, 이건 아니죠. 어떻게 하나뿐인 아들한테 이러실 수가 있으세요? 범죄자 만드실 거예요?
아들, 없는 셈 치면 된다.
어머니! 아니, 엄마! 나 엄마 아들이야. 나 누군지 모르겠어?
어머니 빨리 고소 취하 해주세요. 아, 여보 안 되겠다. 아버님께도 연락드려봐.
아버지한테 연락해도 소용없다. 우린 절대 고소 취하 안 하기로 얘기 끝냈다. 변호사한테 물어보니 사문서 위조와 사기 혐의가 해당이 된다더구나.
아이, 엄마! 진짜 1억이야? 아들한테 콩밥 먹이고 싶어?
실컷 쓸 땐 언제고 이런 결과는 예상 못했니? 우리도 배 아파 낳은 자식 법정에 세울 일이 생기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매우 유감스럽구나.
아, 진짜 열받네. 어머니! 아, 제가 어머니라고 부를 수 있을 때 빨리 고소 취하한다고 하세요. 저 참을성 많이 없어요.
우리가 뭘 잘못했는데요? 유산으로 주실 거 돈 미리 쓴 것뿐이잖아요.
뭐야? 이것들이 끝까지 끼리끼리 논다더니 인간 말종들끼리 만나 결혼까지 하고 아주 천생연분이구나.
인간 말종? 엄마, 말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나는 더 할 말 없으니 난 아버지한테 연락 그만해라. 그럼 법정에서 보자. 이 패륜아 사기꾼들아.
어머니! 어머니!
엄마! 아, 망했다. 아, 이게 다 당신 때문이야.
이게 왜 나 때문이야? 당신도 좋아서 같이 했잖아.
하, 당신이 아이디어 내고 당신이 부추겨서 이렇게 된 거잖아. 어머니 아버지 절대 맘 안 바꾸실 거라고. 아유, 우리 끝장났다고 젠장.
그래서 전부 내 탓이라 이거야? 야, 이 새끼야, 너도 실컷 썼잖아. 좋다면서. 펑펑 쓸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내 탓으로 돌려? 이 개자식아!
어차피 우린 끝장났어. 사이좋게 은팔찌 찰 거라고 알아? 하, 반갑다. 깜빵 동기야.
야, 이 새끼야. 가뜩이나 열받아 죽겠는데 불난 집에 부채질하냐, 이 나쁜 놈아!